잠든 나를 깨워주는 아침 햇살이.
평안하십니까? 나를 깨워주는 7분. 오늘은 3월 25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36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서 방탕과 술 취함과 세상살이의 걱정으로 너희의 마음이 짓눌리지 않게 하고 또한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닥치지 않게 하여라. 그날은 온 땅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닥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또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늘 깨어 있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어제와 계속 이어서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재림의 날이 그날이 올 때, 그날이 올 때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올 수 있는 흔한 모습, 우리가 치우치기 쉬운 모습은 34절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방탕과 술 취함과 세상살이의 걱정으로 너희의 마음에 짓눌리는 것. 그날의 마지막 오는 것, 그때까지 방탕하기도 하고 술 취하기도 하고 세상살이 걱정에 빠져 있기도 하는 그 모습이 바로 일반적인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미래를 안다고 해서 사람들이 명쾌하게 살아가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세상에 종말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사람들은 방탕하고 술 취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그로 말미암아 세상살이의 걱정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일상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마지막 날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님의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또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늘 깨어 있어라. 그날이 다가오는 것, 주님이 다시 오는 것, 그날 알고 기다리면서 늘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깨어 있는데 다른 것 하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깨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주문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한 이야기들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나를 맞추어 가는 것입니다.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 요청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내 마음을 맞추어 가는 시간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주님과 호흡을 맞추는 것이다. 주님 앞에 있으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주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거기에 관심을 두고 내 호흡을 맞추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그 마음을 닮아가게 됩니다.
세상의 종말, 인자가 다시 오시는 것, 재림하시는 것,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날이 다가올 때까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있으면 예수님이 어떤 마음이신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품을 수 있다면, 그 마음을 닮을 수 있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의미를 온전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무의미하게 하루하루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삶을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침마다 주어지는 또 다른 하루가 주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주님의 뜻을 펼쳐갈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하루하루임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날마다 기도하며 깨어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내 마음을 맞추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날마다 기도하면서 깨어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의 마음을 품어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는, 그로 말미암은 기쁨이 날마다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신 선물 같은 하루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기쁨과 즐거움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